여러분, 안녕하세요.
건물이 얼마나 높은지 몰라요. 밥을 얼마나 많이 먹는지 몰라요. 십이월이 되니 얼마나 추운지 몰라요. 우리 오늘 얼마나 은지, 는지 모르다 공부해요. 얼마나 은지, 는지 모르다. 일. 강조. 십이월이 되니 얼마나 추운지 몰라요. 너무 추워요. 밥을 얼마나 많이 먹는지 몰라요. 건물이 얼마나 높은지 몰라요. 이. 말할 때는 얼마나 은데요. 십이월이 되니 얼마나 추운지 몰라요. 십이월이 되니 얼마나 추운데요. 건물이 얼마나 높은지 몰라요. 건물이 얼마나 높은데요. 삼. 동사랑 쓸 때는 부사도 같이 써요. 밥을 얼마나 먹는지 몰라요. 밥을 얼마나 많이 먹는지 몰라요. 얼마나 은지, 는지 모르다. 동사 형용사와 사용해요. 동사 받침 있어요, 없어요? 는지 모르다. 형용사 받침 있어요? 은지 모르다. 받침 없어요? 니은지 모르다. 연습! 보기와 같이 만드세요. 보기, 하다, 하는지 모르다. 일. 사다. 사는지 모르다. 이. 먹다. 먹는지 모르다. 삼. 걷다.
걷는지 모르다. 사. 놀다. 노는지 모르다. 오. 배우다. 배우는지 모르다. 육. 크다. 큰지 모르다. 칠. 작다. 작은지 모르다. 팔. 덥다. 더운지 모르다. 구. 길다. 긴지 모르다. 십. 시원하다. 시원한지 모르다. 연습. 보기와 같이 이야기하세요. 보기. 오늘 진짜 춥네요. 십이월이 되니 얼마나 추운지 몰라요. 일. 고향에 오니 어때요? 고향에 오니 어때요? 고향에 오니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이. 기분이 안 좋아 보여요. 기분이 안 좋아 보여요. 네, 시험에 떨어져서 얼마나 속상한지 몰라요. 삼. 이 소리 뭐예요? 옆집 아기가 우는 거예요?
이 소리 뭐예요? 옆집 아기가 우는 거예요? 네, 매일 얼마나 우는지 몰라요. 사. 나나 씨가 정말 많이 도와줬어요. 나나 씨가 정말 많이 도와줬어요. 맞아요. 나나 씨한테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오. 커피를 다섯 잔이나 마셨어요? 커피를 다섯 잔이나 마셨어요? 언니가 마셨어요. 일할 때는 얼마나 많이 마시는지 몰라요. 선생님과 같이 읽어요. 한국 사람들은 정말 빠른 것 같아요. 맞아요. 얼마나 빠른지 몰라요. 그리고 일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제 친구도 얼마나 많이 일하는지 몰라요. 다시 읽어요. 한국 사람들은 정말 빠른 것 같아요. 맞아요. 얼마나 빠른지 몰라요. 그리고 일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제 친구도 얼마나 많이 일하는지 몰라요. 이번엔 선생님 A, 여러분 B. 한국 사람들은 정말 빠른 것 같아요. 그리고 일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다시 이야기해요. 한국 사람들은 정말 빠른 것 같아요. 그리고 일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우리 다시 한번 이야기해요. 한국 사람들은 정말 빠른 것 같아요. 그리고 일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요즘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서 산책을 못하고 있어요. 선생님은 얼마나 심심한지 몰라요. 우리 오늘 얼마나 은지, 는지 모르다 공부했어요. 일. 강조. 이. 말할 때는 얼마나 은데요. 삼. 동사랑 쓸 때는 부사도 같이 써요. 동사 받침 있어요, 없어요? 얼마나 는지 모르다. 형용사 받침 있어요? 얼마나 은지 모르다. 받침 없어요? 얼마나 니은지 모르다. 십이월이 되니 얼마나 추운지 몰라요. 밥을 얼마나 많이 먹는지 몰라요. 나나 씨한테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언니는 커피를 얼마나 많이 마시는지 몰라요. 한국 사람들은 얼마나 빠른지 몰라요. 제 친구도 얼마나 많이 일하는지 몰라요. 여러분 오늘도 꼭 복습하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고맙습니다.